뭘 지켜. 그냥 교환네.
유사인은 먼저 졌다.
우클릭 썼어 손보라. 아니 뭐야 에코. 아 디바네.
저기 아나 있어.
여기 힐이 안 돼. 위도우야? 어, 힐 밴 잘 들어갔는데. 모이라 짤. 에, 디바 좀 때려줘.
로봇 움직여.
깼어.
여기 아나 수면 빠졌어.
에코 없어.
위도우 어디서 자꾸 때리냐.
이 여기 오른쪽.
한 명 찾았어.
잠깐만.
우와, 마구 우다다 하고 싶은데?
에, 홀딩 홀딩 좀.
디바 괴롭히는 중.
모이라 시프트 빠진 거 잡아야 되는데.
에코 없어.
먼지가 됐네.
야, 아나 저기.
여기 저기야.
수면 좀 빠졌다. 어? 잘못 봤네? 뺐다.
어, 미안.
위도우 여기 있어. 위맥 위맥 다, 밑- 다 붙어있어. 위도우 궁이다.
어, 수면 빠짐. 들어올 수 있나? 아, 방벽 기다렸구나.
아유.
그냥 들어와 주지. 야, 둘밖에 없어가지고. 너희 나와야 된대. 지금 나온다.
아직 못 본 게 수두룩한데 죽을 순 없지.
개쩐 이걸 잡네.
누가 누가 때려줬어.
놀랐지?
거기 사 대 나왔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?
대머리, 대머리.
어? 아니 자폭에 죽네.
아, 자폭에 둘 죽는 거 개오반데. 위도우가 왜 죽었? 아, 죽을 수 있나?
부활을 사용하겠습니다.
위도우를 왜 했지, 근데?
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.
아, 킬뎃 살벌하네. 상대 위도우.
위도우가 나와서 해도 되긴 해 지금. 어?
좀 전 일은 기록에서 뺄래.
나이스. 에 빠져 빠져 빠져. 뺄게 뺄게.
아, 아, 뭐야, 이게.
오히려 시프트 빠짐. 디바, 디바 때리면 되겠다. 준호봄, 준호봄 중.
아, 아나가 옆에 있는데 힐을 못 주네. 와, 레전드 거라.
부활 없냐? 어, 부활 있네.
했어, 했어, 했어. 와, 아, 이거 너무 화난다, 이런 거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직 못 맞출 수 있어. 아유.
아, 못 올라갔네.
상대 솜브라의 리퍼야, 너 무서워.
야, 로봇 움직여!
기다려봐, 나 도와주러.
어라? 오이, 놀래라. 아이고, 뭐, 오, 깼다.
밖에 없어.
디바 깼다.
아,
아무도 내게서 숨지.
빨리 따라.
꼼짤.
어휴, 어휴. 꼬라지.
난 포기하지 않아.
어, 나도 빼야 되겠다.
잔다르크처럼.
못 빼나?
아, 이 뽕을 쓸 거면 좀 빨리 쓰던가. 아, 씨발, 궁을 다 갖고 있는데 왜, 하, 답답하네, 진짜.
이게 개판이야.
또 죽냐? 레전드네, 레전드.
왜냐, 팔이 짧거든.
해킹 잘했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이 병. 리퍼, 리퍼 조심.
좋아, 좋아.
이거 우리 둘이 체급이 되게 높아, 이 판에서.
어, 책이 너무 못 되지. 어?
어?
뭐야, 얘들.
왜 바로 푸냐? <laughs>
다리야.
다리 아파냈네. 방벽 없어. 어?
지나간다.
다리? 아.
어, 나한테 둘.
완료.
뭐야, 또, 또 다 죽었어?
괜찮아, 내가 다.
이리 와. 우리 움직여야 해.
아니, 씨발, 어떻게 다 죽지, 여기서?
아무도 살릴게요.
이쪽에 더 많아.
솜브라 뭐하냐. 아, 아유, 아유, 아유.
<laughs> 칠 킬이 뭐야? 저기 삼 킬이야 근데. 와, 리퍼 잡았다.
한 번만 더 해보자.
아나가 힐 줬어. 레전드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니 이거
거점에 너 뒤에, 니 뒤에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방벽 방벽 썼다 하나. 아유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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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도망가야 돼. 아, 메르시 때리고 있다.
발굴
아이고, 빼야겠네.
아, 이게 어디. 아, 다 모여있어서 썼는데.
어쩔 수가 없네.
야, 이 부활하네. 메르시.
무한 홀딩. 내가 때릴게 자리야.
잡았어.
아직 되살릴 수 없어요. 요번 녀석, 넌 내 거야. 딱 잡아주자고.
비비.
자탄이. 뭐야? 이게 뭔 애들이야?
이 바리케이드를 움직입시다. 놓치지 마.
아, 비볐냐? 씨발.
이러다 보고 싶었는데. 지나간다.
어? 야, 나 뺐어.
몰랐어.
아직 할 수 있어요.
사실 빼는 각이긴 했는데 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.
로봇을 되찾읍시다.
제발 죽어줘.
이엠피 발동.
아, 왜 아무도 안 때리냐 리퍼를. 아, 개핀데.
부활 레전드.
보고 싶었구나. 영웅은
이거 준호 잡았는데? 브리기테 잡았는데? <laughs>
그러게. 다 잡았네. 자리 없다.
나왔어. 아, 자탄이 있네.
거의 끝났습니다. 로봇을 지켜요. 좀 나아지셨나요?
어?
발굴 개시!
어? 죽었는데?
그러게.
<laughs> 존나 넓네.
어? 나노가 내가 아니었네? 난 줄 알았다. 파란색으로 빛나고 있어서. 아, 이거 근데 내가 뇌절을 너무 많이 했다, 이거. 미쳤다.
공버프,
아, 그러네.
공버프여도 파랗게 빛나나봐. 와, 진짜 존나 가관이네.
어? 이게, 이게 이상하다?